네, 김선호 씨 이천구 년에 연극 뉴 보잉 보잉으로 데뷔를 했고요. 그 뒤로 굉장히 많은 다수의 연극에 출연을 해서 이 배우 하면 소극장 입구부터 줄이 길게 줄라랍이 섰던 연극계에서는
음. 음.
아,
알아주는
음.
아, 아, 인기가 좀 있었구나.
스타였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저희는 이제 브라운관이나 안방극장에서 보지 못했기 때문에 김선호 씨 얼굴을 잘 보지 못,
네네네네.
못했구나.
예, 못했었는데 그 진가가 이천십칠 년부터 활짝 펼치기 시작하죠.
음.
그 첫 드라마가 이제 김과장.
음. 김과장?
아, 김과장.
네.
아.
김과장으로 안방극장에 데뷔를 했는데요. 당시에도 저희가 이제 생방 스타뉴스에서 이 라이징 스타로 딱 지목을 해서 이 김선호 씨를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네. 네.
당시에 이제 어떻게 데뷔했냐가 저희 이제 데뷔 처음 하는 이제 인터뷰에서 항상 물어보거든요. 근데 이분 역시 친구가 연기학원 등록하는데 본인이 갔다가 더 큰 연기자가 되는 케이스였습니다.
어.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네.
친구가 입시학원에 간대요. 근데 연기학원에 간다는 거예요. 신기해서 따라갔는데 연기를 거기서 시켰는데 저 엉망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오기가 생겨가지고 아예 등록을 하고 제가 제일 먼저 나가서 발표하고, 근데 그게 왜 그렇게 꽂혔는지 그때 그렇게 했었어요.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근데 또 이 김선호 씨가 저기 보시면 같은 해 드라마 최강 배달꾼과 투캅스로 네.
음.
출연을 하게 됩니다. 이 데뷔 년도에 투캅스로 신인상과 우수상을 동시에 수상하는 놀라운 성장을 보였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데뷔하자마자 바로 이제 신인상을.
음, 음, 음. 그래도 그때 당시만 해도 당시 투캅스의 최대 수혜자라고 해도 네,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맞죠. 최대의 수혜자고 사실은 저한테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작품이에요. 벅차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좋은 배우들 앞에서 수상소감을 말하고 있다는 게 떨리고 금방이라도 눈물 날 것 같고 그랬어요. 내가 이거 받아도 되나 할 정도로 과분하다 싶을 정도로 좋은 상이고 영, 영광이에요. 아, 진짜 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그날.
연기력이 탄탄했기 때문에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우수상까지 받았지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인지도가 없었어요.
뭐.
아.
음.
그럴 수 있지.
네, 몰라서,
저는 아예 몰랐어요. 아예.
저도 전혀 몰랐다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김선호라는 배우에 대해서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알기 시작한 거는 이천십구 년 말에 지상파 예능이죠.
사실 저도 몰랐습니다.
이 일박 이일 시즌 사에 출연하면서부터예요.
음. 음.
그때부터 이 워낙에 유명한 예능이기도 하고 여기에 출연하신 분들이 이름을 단번에 알릴 수 있는, 그리고 연령층 자체도 굉장히 이 드라마를 보는 소구력이 아닌 굉장히 이십 대부터 육십 대, 칠십 대까지 굉장히 폭넓게 인지도를 넓힐 수 있는 이 시간이 됐고, 그래서 이때를 무명생활의 종지부를 찍은 첫 터닝 포인트라고 볼 수가 좀
음. 음, 음.
음.
있을 것 같고요.
왜 이렇게 인기가 있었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선한 얼굴에 또 되게 뽀얘요.
음.
<laughs> 피부도 하얗고.
뽀샤시.
네, 무슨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굉장히 그 보조개 들어가는 것도 매력적이어서 웃을 때마다 많은
음.
음.
여심을 흔들했었는데 이 이런 여심을 흔드는 게 사실 주연을 한 스타트업이나 이 갯마을 차차차를
음, 음, 음.
음.
통해서 배우로서 연기력을 완전 활짝 펼쳤고 대세 배우 입지를 그때 굳혔죠.
맞아요. 특히 저는 그 드라마 스타트업, 예, 거기서 이제 한지평 역을 맡았잖아요.
네.
근데 그때 볼 때 보면은 그때 김선호 씨가 약간 서브 남자 주연 배우였어요. 그런데 진짜 메인 남자 주연 배우 못지않은 그런 존재감이 돋보였던 것 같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이후에 이제 갯마을 차차차를 통해서 주연 배우로 거듭이 나고, 그리고 나서 그 참 다정하고 선한 이미지의 그
맞아요.
음.
홍두식, 홍반장, 예, 어, 진짜 너무너무 재밌게 봤단 말이에요.
너무 좋아.
근데 그 여운이 진짜 채 가시기도 전에 이 폭로글이 전해지면서 진짜 좀 와.
이게 이렇게 자, 일단
여기 딱 그래프를 보면요. 정말 놀라운 거는 정말 딱 일 년 만에 인생을 반전했어요.
음.
네네. 김선호 씨가 상승 곡선을 탔던 드라마가 스타트업이었거든요. 그 첫 방송일이 지난해 시월 십칠일이었거든요.
음.
근데 갯마을 차차차가 종영한 지가 바로 얼마 전 시월 십칠일 딱 일 년 만에 그날 최정점의 시기인 그날에 전 여자친구의 폭로글이 올라왔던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 이제 네티즌 분들은 혹시 악마와 일 년짜리 계약을 한 게 아니냐 이런 글까지 또 올라오고 이랬었습니다.
아.
네.
됩니다.